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리커버링을 이용한 상체 이완 프로그램 함께 해볼게요. 먼저 양손 가볍게 리커버링 잡고 천천히 머리 위로 길게 들어 올릴게요. 그대로 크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양손 머리 뒤쪽 리커버링 가볍게 터치할게요. 천천히 뒤쪽으로 누워주세요. 머물러 두 번의 호흡, 숨 들이마시고 한 번 더. 무거운 가슴이 부드럽게 열려요. 천천히 정면으로 손을 들어 올리면 머리가 들려요. 양손 머리 위로 팔꿈치를 접어서 팔꿈치와 어깨가 일직선상에 놓을 수 있게 아래쪽에 떨군 팔은 힘을 툭 풀어주세요. 그대로 팔꿈치를 옆으로 밀어내며 옆구리 스트레치 할게요. 머물러 호흡 두 번 할게요. 마시고 한 번 더. 하, 무거웠던 호흡 근육 중에 하나인 갈비뼈가 부드럽게 열려요. 천천히 정면 만세, 반대쪽으로 팔꿈치 bend, 어깨에 힘 툭 풀어주시고 그대로 옆구리 bending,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하, 몸이 앞으로 구부러진다면 살짝 더 수직선상으로 들어 더 길게 위로 빼내세요. 천천히 중앙 돌아오고 손 길게 들어 올릴게요. 양손 가볍게 뒤쪽에다가 링을 받쳐주시고 자, 나의 뒤통수 아래통수 부위에 엣지가 걸릴 수 있게 걸어주세요. 가볍게 손으로 나의 머리를 견인시켜 올려주시고 머리를 부드럽게 밀어 떨궈주세요. 무거웠던 뒷목이 부드럽게 열릴 수 있게요. 마찬가지 크게 숨을 마시고 음, 한 번 더. 음. 이번에는 정면 돌아보고 아래 통수의 위쪽 엣지가 닿을 수 있게 그대로 뒤쪽으로 누워주세요. 마찬가지 두 번의 호흡 마시고 한 번 더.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올게요. 양손 가볍게 풀어주시고 자, 이번에는 링을 옆쪽에다가 가볍게 올려놓을게요. 자, 곧게 몸을 펼쳤을 때 손끝이 닿을 수 있게 위치시켜 주시고 손 가볍게 내려놓으며 bend. 그대로 가슴을 뒤쪽으로 오픈. 아래쪽에 떨궈져 있는 팔은 어깨 힘을 툭 풀어주세요. 천천히 정면 돌아와 멀리 밀어 제자리. 자, 이번에는 살짝 사선 앞쪽에다 놓고 링을 부드럽게 밀어내며 뒷등을 스트레치 할게요. 자, 이때 엉덩이 뜨지 않게 반대쪽으로 꽉 눌러주세요. 뒤쪽 허리와 뒤쪽 팔 뒤쪽 면, 등까지 부드럽게 열려요. 조심스럽게 몸을 일으켜 세워 돌아오시고 반대쪽 가볼게요. 등을 펼쳤을 때 손끝 터치. 그대로 멀리 옆구리 bending. 이때 밀지도 않고 누르지도 않고 가볍게 터치. 가슴을 오픈. 다시 정면. 밀어 제자리 올라오시고 양손은 무릎 사선 쪽에 부드럽게 푸시. 반대쪽에 있는 엉덩이 무겁게 눌러주세요. 그대로 조심스럽게 올라올게요. 좋아요. 마지막엔 누운 자세에서 뒷등을 풀어내는 동작, 마사지 하면서 편안하게 호흡하며 마무리 갈게요. 자, 링을 세로로 둘 거고요. 날개뼈 사이에 이렇게 위치될 수 있도록 놔주시고 천천히 누워주세요. 자, 그대로 팔꿈치를 서로 붙이고 크게 숨 마실 때 등이 커지면서 더 등 쪽이 압박되는 거 느낄 거예요. 부드럽게 오픈 열었다가 세 번 더 갈게요. 둘, 하, 몸에 바람이 빠지며 셋, 하, 마지막 한 번 더. 하, 머물러 편안하게 누워 호흡하며 끝낼게요. 일상에서 어깨, 가슴, 목 주변이 무거워지는 일이 많은데요. 충분한 휴식 시간을 통해서 무거웠던 피로를 풀어내고 더 가볍고 행복한 다음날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짜란.